다음은 참가번호 이 번 김순화, 문신진 시인의 바람의 자유. 낭송자분들께서는 시작하실 때는 인사하지 마시고요. 끝나고 나가실 때 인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람의 자유, 바람의 자유, 문신진. 이 세상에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미풍에 흔들리는 마른 억새의 가녀림조차 흔들림으로 아름답지 아니한가. 산을 내려와 머물다가는 작은 구름의 흔들림에도 가슴이 저려오고, 사랑은 또 어떠한가. 긴 입맞춤도 붙들고 지킬 수 없거늘 그 짧은 멈춤에 대한 연민, 연민이 불러내는 그리움의 상처들은 반짝이는 고드름이 되어 되누름을 삼키고 있지 아니한가. 간간이 바람을 타고 오는 여인의 분냄새에 잠시 마음을 빼앗긴들 그 무슨 허물이 되겠는가. 더구나 오늘처럼 영롱한 별빛 속에 마주보는 눈빛들이 머리를 풀고 누운 겨울 안개 속으로 총총히 모여들면 나는 바람의 자유가 되어 잠든 겨울바다를 서성이겠네. 내가 가는 곳이 길이며 바람의 길을 막을 곳은 그 어디에도 없지 아니한가.
자, 참가